네, 저를 알아보시네요. <laughs> 자, 스타트 일 등이고요. 네, 불사를 쭉, 쭉쭉 씁니다. 아, 여기가 이상한 나라 문인가요? 오. 네, 무지개의 길을 지나. 와, 이번에는 롤러코스터인가요? 네, 오, 롤러코스터 한번, 네, 놀이기구 탑시다. 이런 식으로. 어이쿠야. 네, 오, 어지럽네요. 네, 이런 식으로 놀이기구로 타주고, 자, 이제는 번지점프 차례인가요? 네, 번지점프! 쿵쿵. 네, 이런 식으로 번지점프를 하고, 자, 이제 쭉쭉 갑니다. 동화 속에 온 것 같아요, 이 맵은. 맵이 동화 이상한 나라 문인데, 네, 맵 이름에 걸맞게, 아, 동화 이상한 나라 문, 동화에 온 기분입니다. 자, 무지개 길을 지나. 자, 똑같이 부스터를 쓰면서 갑니다. 자, 여기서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자, 이렇게 놀이기구를 한번 타주고, 네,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네, 번지점프. 자, 이렇게, 네, 김택환스럽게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플러스 이 점 주네요. 지피, 지피 포인트.